Hello everyone! 예비중을 위한 쏘요쌤의 기초문법 13강 동사의 시제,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럼 우리 시제에 대해서 또 복습을 하고 또 배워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시제라는 거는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요? 시간이라는 거는 보이지도 만지지도 못하는 그런 개념상 추상적인 개념인데 우리 인간들이 생각하기 편하려고 나눠서 생각을 한다고 했었죠. 그죠? 시제라는 것은 뭐라고 하냐면 그 일이 일어난 시간대를 나타내는 걸 말하고요. 우리 시간을 나눠서 생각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나눠 생각한다고요? 과거, 현재, 미래를 나눠서 생각한다고요. 처음에 현재부터 보면 현재는 그렇지 말하고 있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일을 현재라고 한다고요. 그죠? 그럼 과거라는 것은 언제를 얘기해요? 이미 일어나는 일로서 말하는 지금 일어나는 이 시점보다 앞에 일어난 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저번 시간까지는 과거 시제 열심히 배웠어요. 비동사의 과거형, 일반 동사의 과거형 다 배웠고요. 오늘은 이 현재형을 배우려고 해요. 현재형. 자, 그러면 현재형 가도록 합시다. 이미 쌤이 수업하면서 계속 얘기했는데요. 이 현재 시제, 현재를 나타내는 시제 같은 경우에는 동사에 뭐를 쓴다? 현재형을 쓴다고 해요. 동사의 현재형을 뭘 얘기하면 동사 그대로의 모양인 거예요. 동사 원형이라고 말을 한다고 했죠. 동사 그대로 쓰면 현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 보면 the girls 하면 소녀들은 run 하면 달린다. in the park니까 공원에서. 이 run이라는 동사 달리다의 그냥 기본 형태죠. 뒤에 뭐 es나 ed나 ing나 아무것도 안 붙여져 있잖아요. 이렇게 기본형 쓰면 달린다, 현재형을 쓴다는 거. 근데 여러분들 이 현재 시제는 살짝 좀 고차원적인 개념이 있어요. 이해할 수 있으면 한번 이해해봐요. 이 현재 시제가 쓰이는 경우를 지금 세 가지만 가져와 봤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현재의 상태예요. 보면 무슨 말인가 하면 I have three sons. 나는 세 아들이 있습니다. 현재 그 세 아들이 있다는 상태인 거잖아요. 이렇게 현재형 쓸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면 일상적인 습관이에요. She 하면 그녀는 drinks, 마신다. milk, 우유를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우유 마신다. 아니 저녁에라도 쌤 친구 누구라 할까요? 누구 친구 한번 해볼까요? 제니 할까요? 아, 제니가 쌤 친구예요? 아, 그녀는 우유 맨날 아침 마셔. 전혀 얘기하는데 지금 그냥 마시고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일상적인 습관을 얘기하는 거니까 내일 아침에 마실 거니까 이럴 때도 현재 시제 써서 동사 원형 써줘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는 변하지 않는 사실, 진리를 쓸 때도 현재 시제 써요. The sun 하면 태양은 rises, 떠오른다. In the east, 동쪽에서. 지금 만약 밤이에요.
지금 밤에 동쪽에서 태양을 떠 하면 야, 지금 태양 동쪽에서 왜 떠? 아니잖아 하는 게 아니라 변하지 않는 사실이니까 내일도 뜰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써서 말한다는 거. 괜찮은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현재 시제 됐고 오늘의 키포인트는 요거예요. 실은 현재 진행형이에요. 아니, 이거 왜 나왔냐면 그러면 선생님 제가 말하는 이 순간 진짜 하고 있는 이 동작을 강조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쌤이 이렇게 수업하는데 옆에서 쌤 언니가 노래 부르고 춤춘다고 생각해봐요. 쌤이 막, 아, 우리 언니 지금 춤추고 노래하고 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현재 지금 말하는 있는 이 순간 하고 있는 행동을 말하는 거는 다른 표현을 써요. 말하고 있는 순간 진행하고 나타내는 걸 바로 현재 진행형, 현재 말한 순간 진행하고 있는 형태고요. 이 형태가 중요하겠죠? 어떻게 생긴 형태냐면 be동사의 현재형 세 가지 뭐 있습니까? 주어에 따라서 am, are, is 다음에 동사 플러스 ing 하면 돼요. 다시 할게요. 말하고 있는 이 순간 현재 진행하는 걸 나타내려면 현재 진행형을 쓴다. 이거 형태는 be동사 현재형 am, are, is 플러스 동사 ing 쓴다. 해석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 해석하면 돼요. 그러면 한번 동사의 이 ing 만드는 법을 제대로 알아야겠죠? 요것도 아니까 요것도 알고 다 이해되는 요 동사 ing가 살짝 모를 것 같아서 요거 한번 같이 개념 정리해봐요. 자, 동사 ing 만드는 법. 대부분 동사는 쉬워요. 그냥 ing 붙이면 돼요. rain 하면 비가 오다, raining 비가 오는 중 뭐 이런 거. go 하면 가다, going, work, working. 쉽게 ing만 붙이면 되는데요. 또 끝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처음에 뭘로 끝나는 거? 그래서 e로 끝날 때는요. e를 빼준대요. 그리고 ing래요. make 만들다 어떻게 만들대요? e로 끝나니까 e 빼주고 making. give 주다. e로 끝나네요. giving. live 살다. e 빼고 living. take 가지다 얻다. e 빼고 taking. 괜찮아요? 그 다음에는 I, e로 끝나는 명사나 동사는 I, e를 뭘로 바꾸고 y로 바꾸고 ing래요. lie 하면 거짓말하다. 딱 보니까 i로 끝나네. L 쓰고 i를 y로 고쳐주고 ing. lying. tie 하면 묶다인데요. i로 끝나니까 tying. Y로 고쳐주기. die 죽다. 그러면 어떻게 만들면 돼요? I를 y로 고쳐주고 ing, dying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동사, 짧은 모음 짧은 자음으로 끝나는 동사 같은 경우에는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ing래요. cut 자르다. 어떻게 만들면 돼요? cut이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니까 t를 하나 더 써주고 cutting. sit 앉다. 단모음 단자이기 때문에 sitting t 하나 더 써주세요. run 달리다. 어떻게 한대요? running.
N 하나 더 써주시고요. Stop, 멈추다. 빠르게 끝나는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stopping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진행 예문 볼게요. 자, 나나나나나나나 쌤 지금 나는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얘기하면 돼요? I 하고요. 현재 진행 어떻게 만들어요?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보면 I니까 am 쓰고 singing a song 하면 된다고요. 나나나나나 나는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같이 춤출까요? 네, 팔 좀 흔들어 주세요. 우리는 춤을 추고 있어요 하고 싶어요. 그럼 우리는 영어로 뭐예요? We. 춤을 추고 있는 현재 동작을 강조하고 싶으니까 현재 진행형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 그럼 we are dancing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옆에서 누구 할까요? 헨리가 피아노를 치고 있어요. 그럼 그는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어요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는 he. 현재 진행은 be동사 플러스 ing is playing the piano. 그들은 산책하고 있어요. 어떻게 만들면 돼요? 그들은 they 뭐뭐 하고 있는 현재를 나타내려면 are taking a walk 라고 하면 된다고요. 아주 잘했습니다. 그러면 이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과 부정문 어떻게 만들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거 한번 알아볼게요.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과 의문문. 근데 여러분들 현재 진행 부정문 엄청 쉬워요. 왠 줄 알아요? 우리 현재 진행형은 어떻게 생긴 거라 했어요? be동사 플러스 동사에 뭘 붙여준다? Ing 붙여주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딱 눈에 뭐가 보여요? be동사 보이지 않으세요? 그래서 요 be동사가 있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 의문문은 be동사의 부정문, 의문문과 같은 방식이에요. 즉 그러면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은 어떻게 만들면 돼요? be동사 뒤에 뭐만 붙이면 된다? not만 붙이면 된다. 그러면 문장 볼게요. I, 나는 am studying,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공부하고 있는 중이다. English니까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나 지금 영어 공부 안 하고 있어요. 나 지금 놀고 있어요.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I 하고 am be동사 뒤에 뭐만 붙여주면 된다? Not, not, not. Am not studying English 하면 된다고요. I am not studying English 하면 나는 영어 공부하고 있지 않아요 라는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 볼게요. 이것도 be동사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be동사 의문문 어떻게 만들었나요? 그렇죠. 주어랑 be동사 자리를 싹 바꿔서 be동사부터 쓰고 주어고 그 대신에 현재 진행형이니까 남아있는 동사 ing 뒤에 붙여주면 되겠네요. 예문으로 볼게요. Peter is playing baseball. 피터는 baseball은 무슨 경기예요? 야구 경기를 하고 있어요 라는 말이네요. 야, 피터 야구 경기 하고 있어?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be동사 is를 앞에 먼저 빼준다. 그리고 나머지 쓰면 되죠. Is Peter playing baseball? 맞으면 대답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 맞으면 yes 하시고 대명사가 대답에 와야 되니까 피터 대명사가 he죠? He is 아니면 no, he isn't라고 대답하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이제 플러스인데요. 아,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나는 고등학교도 영어 공부할 거야. 혹은 나는 선생님 지금 너무 쉬운데요? 괜찮은데요? 새로운 걸 알려주세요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개념도 쌤이 알려주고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 이해 못하면 넘어가도 괜찮아요. 이해하는 친구는 한번 해봅시다. 뭘 가져왔냐면 우리 현재진행형 배웠잖아요, 여러분들. 현재진행형 배웠어요. 현재 진행형은 지금 말하고 있는 현재 하고 있는 동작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만들면 돼요? be동사 플러스 be동사 am, are, is 쓰시고 현재형 쓰시고 뭘 써주면 돼요? 동사에 ing 쓴다는 거. 근데 여러분들 모든 동사가 여기 있는 이 모든 동사가 현재 진행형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실은 안 돼요. 안 되는 동사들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동사냐면 의미적으로 소유, 소유한다는 가진다는 거죠. 상태, 뭐 이해하다, 뭐 알다 이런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들은 현재 진행으로 쓸 수 없어요. 아, 왜 그래요? 그냥 그런 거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생각하면 이상하긴 해요. 이렇게 동작이 막 보이는 걸 강조하려고 현재 진행을 쓰는 건데 뭐 가진다는 거나 사랑한다는 거는 그냥 우리가 쭉 가지고 있는 마음 상태잖아요. 이런 상태는 그냥 현재형 쓰시면 돼요. 그래서 소유 또는 상태 나타내는 동사 have 가지다, know 알다, want 원하다, love 이런 거는 진행형 못 써요. 예문 보시면 I am having an old sister. 무슨 뜻이에요? 나는 언니 한 명 있어요 라는 문장인데 이거는 have 소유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현재 진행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럴 때는 그냥 현재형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I am having이 아니라 have 가진다 an old sister. 나는 언니가 한 명 있어요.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도 또 더 플러스예요. <laughs> Have라는 단어가 정말 많이 쓰여요. 여러분들 진짜 많이 쓰거든요. Have가 가지다는 말 말고 have가 영어로는 먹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이런 먹다라는 의미의 경우에는 진행형이 가능해요. 왜냐면 먹다는 소유가 아니라 동작이잖아요. 먹고 있는 행동을 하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가능해요. 밑에 예문 보면 we 하면 우리는 are having, 이때는 뒤에 lunch니까 무슨 뜻이다? 아, 점심을 먹고 있는 중이야. Right, 지금. 그래서 이때 have는 먹는다 의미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현재 진행이 가능하다. 그래서 영어 공부, 특히 문법 공부할 때는 조금 마음을 relax하고 다른 게 나을 수 있다. 딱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다. 수학과 다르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주기 바랄게요. 오늘 정말 수고했고 여러분들 우리 체크 문제 풀어봐요. 네, 1번 쉽습니다. 동사의 ing형을 쓰세요. 자, tell 끝난 거 뭐 없으니까 L은 telling 하면 되겠네요. move는 얘들아 뭘로 끝나요? e로 끝나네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e 빼고 ing죠. 그래서 moving.
Sit 하면 얘들아 발음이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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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나지 않아요? 이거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단자음 한 번 더 써주기로 했죠? 마지막 한 번 더 써줘요. Sitting 하면 되고요. Eat은 먹다. 뭐 t로 끝난 건 딱히 규칙이 없었으니까 eating 하면 되고요. Lie. 아, 요거는 i로 끝나네. 이거 뭘로 고쳐줘요? Y로 고치기로 했죠? 그럼 어떻게 만들면 돼요? Lying 하면 된다는 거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다음 가로 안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자, 주어가 I네요. 볼 것도 없다. am을 고르긴 해야겠는데, 아, watching이 나오네. 그럼 뭔 말이에요? 현재 진행형이네요. 나는 TV를 지금 보고 있는 중이야. 이런 문장이네요. She 나온다. 볼 것도 없다. 뭐예요? is 고르고 studying이니까 아, 지금 그녀 뭐 하고 있어요? Science, 과학을 공부하고 있는 중이네요. My friends, 나의 친구들은 얘들아 S 있어요. 복수형이에요. 뭐 써야 돼요? 그렇지, are 써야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are 썼어요? 그러면 sing 와도 될까요? singing 오면 될까요? 이거 여러분들 일반 동사 때 선생님이 가르쳐 드렸는데 문장에서 동사 하나만 있어야 돼요. be동사 are이 왔어. 그럼 sing 노래하다 동사 올 수 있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sing이 와야 돼요. 동사 플러스 ing는 동사로 취급하지 않아요. 그래서 are singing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 쓴다는 거. 현재 진행 때문에 are singing 골라야 되고 조금 더 생각할 수 있는 친구는 문장의 동사 하나이니까 be동사, 일반 동사 둘 다 같이 올 수 없으니까 singing 고르면 된다는 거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4번 보겠습니다. They는 그들은 MR이지 뭐 써요? are이고요. 뭐 쓰면 돼요? Running. 그들은 달리고 있습니다. He 다음에 여러분 이번에 살짝 달라졌네요. Not is, is not. 아, 부정문. be동사의 부정문 어떻게 쓴다? 그렇지. be동사 뒤에 not이다. He is not making a robot. 그는 로봇을 만들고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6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골라보세요. Not playing이에요? Aren't playing이에요? 어허. 그렇죠. Aren't playing이죠. 왜냐고요? 왜냐고요? 우선은 현재 진행형 부정형 be동사 뒤에 not 붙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테니스를 하고 있지 않는다 이런 문장 되고 또 쌤 저는 조금 더 높게 생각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은 not play tennis 하면 얘들아 이 문장에 동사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문장에 동사 하나 꼭 있어야 되는데 not은 동사 아니고 playing도 동사 아니기 때문에 동사 are이 있는 요거 골라야 된다는 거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자, 마지막 7번은 의문문이네요. 그러면 뭘 고르면 될까요? Are you, are you 똑같고 그렇지. Are you going 골라야겠죠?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 Are you going to school now? 너 지금 학교 가니? 이렇게 묻는 문장이었습니다. 마지막 3번 보겠습니다. 문장을 지시대로 바꿔 쓰세요. 부정문, 의문문 쓰기네요. 그럼 문장부터 볼게요. Eddie is baking이니까 아, 에디는 베이킹을 하고 있는 중이다. Bread니까 빵을 만들고 있는 중이다. In the kitchen이니까 어디서? 그렇죠.
부엌에서. 그리고 여러분들 불러주세요. 현재 진행형 부정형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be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되죠. Eddie 하고 쌤이 줄여 써볼까요? Isn't baking bread in the kitchen 하면 된다는 거. 그럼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면 되나요? 그렇죠. be동사 있으면 is Eddie baking bread in the kitchen 하면 되죠. 자, 2번 아예 여러분들 다 해보세요. 선생님 그냥 받아쓰기만 하겠습니다. 부정문, 오케이. 축약형 쓰고 싶어요. 좋았어요. She's 한 친구도 있고, she's not 한 친구도 있고, she isn't 한 친구도 있네요. 좋았어요. 그 다음에 sleeping on the bed. 네, 아주 잘하네요. 우리 영천이들 너무너무 자랑스러워요. 그 다음에 의문문 어떻게 만들면 돼요? 그렇죠. 불러보세요. Is she sleeping on the bed? 하면 된다는 거 너무 잘했습니다. 자, 리뷰 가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현재 시제랑 현재 진행형 배웠어요. 현재 시제라는 거는 동사의 현재형, 동사 원형을 쓴다. 이럴 때는 뭐 꼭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행동뿐만 아니라 뭐 상태라든지 습관이라든지 또 뭐도 있었어요. 변하지 않는 진리를 얘기할 때도 현재 시제 쓰고요. 이 현재 진행형이 지금 말하고 있는 동작, 말하고 있는 시점에서 하고 있는 동작을 나타내 쓴다. 형태는 어떻게 생겼어요? Be동사 mr is 플러스 ing고 의미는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부정문과 의문문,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과 의문문은 무슨 동사 기준? 그렇지, be동사 기준으로 하면 된다. 그래서 부정문은 mr is be동사 뒤에 뭐만 붙이면 돼요? not만 붙이고 동사 ing고요. 의문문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be동사 앞에 빼주고 주어 동사 ing 하면 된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 이제 우리 시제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남은 시제, 과거, 현재 배웠으니까 미래형 남았죠? 미래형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다음에 또 봐요. 안녕!